보르의 세 아들은 오딘, 빌리, 베였죠. 이들은 서리 거인들이 자신들을 괴롭히는 것에 참을 수 없었습니다. 서리 거인들은 매일같이 형제들을 괴롭혔고 삼형제는 서리 거인들에게 지속적으로 음식을 내놓으라고 요구받았습니다. 우리는 신의 아들이야. 우리를 이렇게 괴롭히다니 용납할 수 없어. 오딘은 분노했고 그의 형제들도 동의했습니다. 그들은 서리 거인들을 무찔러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오딘은 계획을 세웠습니다. 대장 이미르만 죽이면 돼. 너희들은 걱정 말고 나를 따라와. 그의 동생들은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습니다. 그들은 이미르가 잠든 틈을 타 공격하기로 했습니다. 오딘은 큰 칼을 차고 동생들에게 조언했습니다. 급소에 정확히 칼을 꽂아야 해. 실패하면 우리 모두 위험해. 절대 실수하지 말고 실패하면 도망쳐. 빌리와 베는 오딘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용감한 형을 믿어. 꼭 이길 거야. 그들은 조용히 이미르가 잠자는 곳으로 몰래 다가갔습니다. 이미르는 세상 모르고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오딘이 먼저 칼을 꺼내 이미르의 목을 겨누었고 빌리와 베도 곧바로 칼을 꺼내 그의 가슴과 배를 겨누며 외쳤습니다. 꼼짝 마. 하지만 이미르는 눈을 번쩍 떠서 그들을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너희는 누구냐? 다치지 말고 비켜라. 그러나 오딘은 이미르의 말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삼형제는 이미르가 일어나기 전에 빠르게 달려들어 그를 찔렀습니다. 이미르는 놀라 배를 움켜쥐며 일어나려 했지만 삼형제는 그를 가만히 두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긴 칼로 이미르의 몸을 마구 베었습니다. 이미르는 당황하여 힘 한번 제대로 쓰지 못하고 큰 비명을 지르며 쓰러졌습니다. 와, 이겼다. 우리가 이겼어. 동생들이 기뻐하며 외쳤습니다. 오딘은 쓰러진 이미르를 칼등으로 조심스럽게 건드려 보았지만 이미 숨이 끊어진 이미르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해냈어. 우리가 드디어 해냈어. 오딘은 환호하며 동생들을 끌어안았습니다. 이미르의 몸에서 피가 쉴 새 없이 흘러나와 서리 거인들을 덮쳤습니다. 그들 대부분은 핏물에 빠져 죽었고 오직 배를 만들 줄 아는 베르젤미르 부부만이 살아남아 그곳을 빠져나갔습니다. 이미르가 죽고 서리 거인들이 없어지자 세상은 조용해졌습니다. 오딘과 그의 동생들은 이미르의 시체를 가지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